안녕하세요. 시안튜브의 박시안이에요. 오늘은 아기도치를 기, 아기도치랑 재미있게 놀아볼 건데요. 그러면 어떻겠어요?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. 고고! 영상 보기 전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일단 우리 아기를 도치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아기 나와보세요.
오빠, 치지 마. 치지 마.
좀 나와봐. 어쩔 수 없네요. 좀 여기로 나와봐요. 우리 도치.
발바닥.
아우, 샀다. 아우, 똥. 왜 똥 나왔다.
나왔네요. 어?
왜 똥 나왔다.
아.
우리 애기. 여기 우리 애기입니다. 우리 애기. 이건 바로 우리 막내입니다. 우리 막내.
난 첫째. 오빠는 막내 아니야?
아, 너가 막내야. 아니, 아니, 도치는 막내.
아, 도치는?
도치랑 너랑 같은 막내야. 도치랑 너랑 친구. 응애, 응애, 친구.
난 먼저 가겠습니다.
야, 가는 걸 찍으면 안 돼요.
도치 동그리 만들어봐.
동그리, 동그리입니다. 우리 애기.
어, 배꼽이다!
배꼽을 만져요. 응애, 응애, 애기. 우리 애기는 짜잔, 이렇게 생겼어요.
난 도망갈게. 안녕.
귀엽죠? 아,
오늘은 안 있으니까 안녕.
에, 일단 찍어볼게요. 우리 도치는 이렇게 귀염, 귀여운, 귀여운 털과 어, 코끼리 코, 코끼리의 코를 갖고 있는 애입니다.
짜잔!
코가 너무 더러워요.
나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
근데 요즘은 좀 따가울 때도 있는데 우리, 우리 시안튜브의 박지우 씨는 이 도치를 무서워해요.
타자타자자. 아!
그, <laughs> 아, 저기요?
오빠!
아, 알았습니다. 안 할게요.
큰아빠, 오빠가 나한테
안 할게요, 저기요! 일단 계속 찍어볼게요. 좀 시끄럽지만. 우리 애기는 귀가 초롱초롱.
할머니한테 물 거야. 오빠 할머니한테 할 거야.
아우, 발톱이 날카로워요. 아, 나를 긁어주는 것 같아요.
왜 할 거야?
아이고, 그, 이거 효자손인데, 이거?
할머니!
오빠가 나 겁쟁이 됐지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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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발, 내 발 좀 긁어주세요. 아우, 시원하구나. 어우, 근데 어디 갑니까? 당신이 제 엉덩이로 들어가면 어떻게 알아먹기야? 와, 내 진짜. 이 도찌는 똥을 잘 싸가지고 제 옷에 똥을 쌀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도찌 키울 때는 엉덩이를 좀 안 만지는 게 좋아요.
친구들, 저는
안 돼, 지금은 안 돼요.
아 잠깐 이거 보여주려고. 도치, 고양이, 개구리.
우리 도찌예요. 귀여워요. 아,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아니.